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성도님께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충만하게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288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상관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2장 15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장 15절부터 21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322페이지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2장 15절부터 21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한 마지막 함께 읽겠습니다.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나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아멘. 어두운 밤에 배들이 항해를 하다 보면 방향을 못 잡을 때가 있습니다. 요즘은 자동 항법 장치 이런 좋은 것들이 있어서 잡지만, 옛날 같은 경우에는 캄캄한 밤에 망망대해에 떠 있으면 도저히 방향을 찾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만든, 인류가 만든 게 뭐냐면 등대입니다. 등대, 그죠? 등대를 밤중에 환하게 비춰서 여기가 항구다, 여기가 이제 배가 돌아와야 할 곳이다라는 것을 약속의 증표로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밤중에 이 등대의 불이 꺼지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많은 배들이 그것을 보고 이렇게 찾아오고 정박하고 해야 되는데, 만약에 등대지기가 아마 이렇게 잠에 들거나 혹은 직무를 유기하거나 이렇게 해버리면 이 빛이 나오지 않으니까 이 배들이 약속된 징표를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위험하게 되는 것이죠. 생명의 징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 생명의 증표는 어떻게든지 간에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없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등대지기가 만약에 아파가지고 못할 것 같으면 알바라도 세워가지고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것이 켜지도록. 이제 요즘에는 이제 거의 무인으로 켜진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에 맞춰서 시간이 되면 알아서 다, 이제는 불을 붙이는 게 아니고 라이트를 크게 밝은 걸 켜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에 맞춰서 라이트가 켜지고 꺼지고 이런 것들은 이제 관리를 한다고 하는데, 아무튼 증표는 없어지지 않게 첫 번째 잘 보관해야 하고요. 그리고 길을 찾는 자는 그 증표를 따라서 잘 가야 합니다. 그게 이제 우리와 약속되어 있는, 우리 모두와 약속되어 있는 이 증표의 두 가지의 속성인 것이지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이 여리고를 정탐을 하다가 이제 위험한 지경에 빠졌죠. 그러니까 기생 라합이 그들을 숨겨줍니다. 숨겨주고 우리에게 약속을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기생 라합도 이 떠도는 소문을 들어보니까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너무 강력한 거예요. 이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이 하나님이 이 여리고 성도 함락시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생 라합이요, 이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그들을 놓아주면서 너희가 우리 여리고를 쳐들어올 때에 나와 우리 가족을 살려달라라고 요구를 하죠. 그러니까 한 가지 약속의 증표를 만듭니다. 그게 뭐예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창문에 빨간 줄을 내달아라입니다. 빨간 줄을 내달아라.
21절을 보면 붉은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딱 붉은 줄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거를 창문에 매달고 있으면 우리가 그 집이 너의 집인 줄을 알고 우리가 이제 피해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증표의 특징은 여기서 한 가지가 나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없어지지 않게 잘 보관하면서 동시에 아무 때나 숨겨놓는 것이 아니고 눈에 보이도록 잘 드러내 놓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드러내야 하는 약속된 증표가 있습니다. 라합이 살기 위해서 드러내야 하는 약속된 증표가 있듯이요. 그 받은 붉은 줄을 그냥 어디 깊숙한 곳에다가 넣어놓기만 하면 모르잖아요, 그죠? 그걸 받아가지고 딱 드러나게 걸어 놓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구원의 증표를 걸어 놓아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지요. 라합이 살기 위해서 창문에 붉은 줄을 걸어 놓아야 했듯이 우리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은 받은 자가 살아야 하는 삶의 모습이에요. 만약에 그런 모습이 없다, 드러나는 예수님의 어떤 모습이 없다, 우리는 연약하니까 다 예수님처럼 살 수는 없지만 아주 작은 모습이라도, 단 하나의 모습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없다, 그러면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진짜 구원받은 자인가? 라합이 약속한 대로요, 이 붉은 끈을 매달아서 내어놓지 않았다면 아마 이스라엘 군사들에게 죽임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자는요, 그 믿음에 합당한 그 믿음의 모습을 드러내놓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가 예수 믿는 자로서 합당한 그런 삶의 이 신앙의 열매를 맺어놓지 않으면 죽은 것과 동일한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다 성경을 통한 보면 다 알잖아요, 그죠? 겸손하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사실은 너무너무 힘든 것들이에요. 겸손 너무 어렵죠. 내가 너무 잘났는데 어떻게 겸손합니까? 사랑, 날 사랑하지 남을 사랑하진 않죠. 용서, 택도 없는 이야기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야, 예수 믿는 자라면, 나를 믿는 자라면 완벽하게는 할 수 없지만 아주 조금이라도 따라해 보아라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요구를 이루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 증표를 걸어놨어요. 이제 이 라합에게 붉은 끈을 주면서 이 증표를 걸어놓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딱 가는 게 아니고 한마디를 더 덧붙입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하면 18절부터 보면 이거를 달아 매달고 부모와 형제들을 다 집으로 모으고 거리로 돌아다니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 모으고 거리로 돌아다니지 말라. 자, 증표를 걸어놓고 막 이 군사들이 막 돌아다닐 때에 막 너무 갑갑하다고, 아우 나 이거 바람 좀 쐬고 싶다 그러고 그냥 집 밖으로 나가서 바람을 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사람이 뭐 라합의 친족인지 가족인지 알 수 없고, 그죠? 그냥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서 휩쓸려 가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증표라는 것은요, 약속의 증표라고 하는 것은요, 드러나게 내어놓아야 하지만 또 동시에 그 안에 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냥 드러내놓기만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야, 내가 예수를 믿는다. 예수를 믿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착한 행실을 하고, 내가 이렇게 멋진 행실을 하고, 내가 이렇게 사랑을 베풀고 좋죠. 그러나 그것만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안에, 그 안에 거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 안에 거하는 것. 우리의 구원의 증표인 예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선전하듯이 겉으로만 보여지는 모습으로 보여주기만 하는 것 또한 의미가 없어요. 도리어 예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꼴입니다. 기독교의 간판을 걸어놓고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사니까 수많은 욕먹는 교회들이, 욕먹는 기독교인들이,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기독교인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밖에 걸어놓기만 하고요, 그것을 따르지 않는 것은요, 구원의 증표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이에요. 중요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구원의 증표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냥 나에게 구원이다라고 하는 선물을 주는 어떤 도깨비 방망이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무슨 부적 같은, 아무데나 원하는 곳에 갖다 붙이기만 하면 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서 내가 죽고 예수가 살아나가는 그런 삶의 변화의 모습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걸어놓기만 하고 그것을 따르지 않는 자는요, 그 구원의 증표를 액세서리처럼 여기는 거예요. 정치인들이 많이 그렇게 하죠. 이제 대선이나 경선이 일어나게 되면 이제 교회의 정치인들이 한 명씩 찾아오잖아요, 그죠? 원래부터 신앙생활을 잘 하던 분도 있는 반면에 그때만 한 번씩 오는 분들이 있어요. 나도 종교인이라면서. 그건 사실 우리가 속셈이 훤히 보이죠. 표를 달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 분들에게는 죄송하지만 종교는 그저, 예수는 그저 액세서리에 불과한 것이죠. 자기가 원할 때, 자기가 바랄 때, 그럴 때만 드러내는 것입니다. 신앙을 하나의 액세서리처럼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어떠한 이 삶의 요소 중에 하나인 것처럼 여기고, 또 그렇게 여기지 않더라도 그렇게 여기는 것과 같이 살아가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구원의 증표를 보내주셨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야, 그것을 보이도록 밖에 내어놓아라. 그리고 딴 데 가지 말고 그 아래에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냥 내 편한 대로 돌아다니다가 급할 때만 여기 있어요 들이미는 게 아니고 그거를 걸어놓고 그 아래에 계속해서 있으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라합과 라합의 가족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귀찮다고 이 붉은 줄을 내어놓지 않는 그런 잘못을 범했습니까? 아니면 그렇게 모아놓고 답답하다고 그 증표를 떠나서 내 마음대로 행동하는 그런 잘못을 범했습니까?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 라합은요, 그렇게 가족들과 같이 힘들고 어려워도 답답하고 힘들어도 전에 받은 이 구원의 증표를 바깥에 걸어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 때에 잘 참아내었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은혜를 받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가문에 넣어주는 그런 은혜를 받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 기생 라합이 이방인이면서 여인에게 하나님이 좋은 약속의 모습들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받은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의 증표를 많은 자들에게 보일 수 있도록 드러내놓고 또한 그 드러내놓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오늘 이 시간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의 연약함, 나의 완악함, 나의 강팍함, 나의 모든 것들 내려놓고 하나님만 드러나는 나의 구원의 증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는 그 구원의 증표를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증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것을 드러내게 하시고 그것을 나의 표로 삼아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삼고 그 삶에 합당한 모습으로 아버지 우리가 나아가는 모든 중부교회 성도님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 새벽 감사헌금 신기철 김윤희 집사님 드리셨고요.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를 지켜주세요. 신목남 집사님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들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이 예물에 합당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담겨있는 소원과 헌금에 적혀있는 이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10월 셋째 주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 생명을 살리고 치유하시는 주님과 함께 살 때에 살아나고 치유되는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나라와 리더십들을 위하여 기도하실 때에 with 코로나로 전환될 때 어려움 없게 하시고 차별금지법과 동성애 합법화를 막아주시며 교역자와 당회원과 중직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허락하셔서 맡겨진 일들을 능히 감당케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요. 다음으로 수험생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11월 18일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수험생들에게 지혜와 건강을 허락하시고 최선을 다해 준비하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그들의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 환우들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질병과 싸우는 성도들에게 치유의 능력을 주셔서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 각자가 부르짖는 기도의 제목마다 응답하여 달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버지 은혜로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 나아가게.